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광고 들어오게 해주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무용단 단원 이선희입니다. 무용단 출근 중인데요. 자, 이제 들어가서 저와 함께 오늘 무용단의 하루를 함께 해보시죠. 출근을 했으니까 커피를 한 잔 마셔야 되겠죠? 출근을 하면 커피를 마셔줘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아저씨. 이렇게 인사를 하고 출근 카드를 찍고 네, 올라가 볼게요. 수고하세요. <laughs> 올라가시면서 토핑에 대해서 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까요? 토핑은 자, 여기 안무자들이 나와 있죠. 무용단 단원들 중에 안무자들이 네 명이 선정돼서 이제 안무를 하고 공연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열 시에 다 같이 출근을 하는데요. 토핑 기간에는 나눠서 연습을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연습 중이에요. 제목이? 안무자님 간단하게 작품의 내용과 취지?
네. 저희는 아주 멋있는 어, 뭐래, 파티? 그런 이제 현대의 어떤 자신을 위한 파티 같은 걸 해보고 싶어서 사람들이 자신의 안정감을 위한 위로를 받았으면 하는 작품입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의 청일점. <laughs> 여기서 간식 타임 저희 팀이에요. 연습 기다리면서 커피 타임 하고 있어요. 한 입. <laughs>
연습은 즐겁게.
음, 이렇게 흥이 많은 줄 몰랐어요. <laughs>
기대해주세요.
와! 우, 우. 이거 어떻게 제대로 하면 토하는 거 아니야?
저희 팀 연습은 저희 팀 연습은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토핑날 많이 봐주세요. 여긴 고우리 안무자 팀의 연습 시간이에요. <gasps> 자, 안무자님이 이렇게 무용수들이 좋아하는 간식을 직접 구매해 오셨습니다. <laughs> 여기는 가장 파릇파릇한 신입 연수단원. 입사한 지 며칠 안 됐어요. 이제 연습을 시작할 거래요. 저는 이제 그만 퇴근합니다.
토핑 보러 오세요.
토핑 보러 오세요.
며칠이네.
퇴근을 합니다. 어, 아. 연습이 끝나도 이렇게 집에 가지 않고 연습에 임하는 이 훌륭한 무용수들. 저는 퇴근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내일 만나요. 퇴근.
안녕히 가십시오.